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사월 오일자 여러분들과 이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최근에 고점 십오만 원 찍고 나서 주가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 한미반도체 아직까지 대세상승 절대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반도체 관련 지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에이아이 시장이 급속도로 증가함에 따라서 계속해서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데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중 지금 대장 종목이 이 한미반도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반등 나올 수밖에 없는 시점에 주가가 오히려 이렇게 눌려준다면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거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 삼월 십오일 주가 눌리는 시점에 제가 이백삼십팔 분에게 보내드렸죠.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는 십오만 원까지 보는데 일 차 목표가인 십오만 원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모두 이야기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삼월 이렇게 주가 눌리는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인 십오만 원 도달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계속해서 가지고 간다. 저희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잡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렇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가격대인 십오만 원까지 올라가게 된다면 오십 퍼센트 물량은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으로 안전하게 끝까지 수익 가져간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제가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켜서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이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음봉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걱정할 필요 절대 없다. 지금 이 눌림이 당연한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은 채로 점차 줄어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거래대금뿐만 아니라 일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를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이 이백 분가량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한미반도체 혼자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제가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이번 올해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주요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해 두었고요. 사월 달에 터질, 이번 사월달 말에 터질 핵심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차트, 지금 차트를 다시 한번 보셨을 때 상승할 때, 주가가 상승할 때만 이렇게 거래대금이 나오고 주가가 조정받는 기간에는 거래대금이 말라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는 주체가 사들인 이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차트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실제로 증권가에서 사용하는 추정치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와 수급을 토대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모두 담아두었으니까 이 한미반도체 대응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이 보고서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 링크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 저한테도 물어보시면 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미반도체뿐만 아니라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종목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제가 챙겨드릴 겁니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사월 오일 제가 장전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이백육십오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고요. 중앙에너비스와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이렇게 두 종목 알려드렸습니다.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중앙에너비스와 에이치비테크놀로지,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아직 굳건하게 상한가를 닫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치비테크놀로지 마찬가지로 오늘은 너무 기분 좋게도 장중에 에이치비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쉽게 말해서 두 종목 모두 상한가를 갔다는 거죠. 오늘은 제가 자랑을 조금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종목 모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제가 매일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아홉 시부터는 여덟 시 반부터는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이야기 드리면서 아홉 시부터 제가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알려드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전부 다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치비테크놀로지는 충분히 오늘 수익을 내고 나왔지만 중앙에너비스는 지금도 상한가를 닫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내일 갭상승까지 노려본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전혀 어려울 게 없으실 거고요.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내가 본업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올해 들어서 최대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올해 아이피오 이조대 대형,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는 유보율, 그리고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 넘게 늘어나면서 기업 가치 자체가 실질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유보율, 확보한 현금을 통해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최근에 주가 반등 이후 눌린 구간에서 여유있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시기 왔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매수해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매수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종목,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실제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